폐는 이렇게 관리하시면 돼요. 또한 만약에 그것도 안 되는 분이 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너무 아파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뽀개질 듯이 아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는 사용하는 방법이 스팀 타월을 이용하시면 돼요. 자, 수건을 적셔서 한번 짜요. 그래서 꼭 짜지 말고 이렇게 눌렀을 때 수분이 물이 딱 나올 정도예요. 그렇게 해서 좀 짜야지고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이제 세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아주 센 거는 1분 아니면 2분 정도 해서 뜨거워지거든요. 근데 수건에다가 데피기 전에 일회용 팩 있죠. 그 비닐팩.
네.
비닐팩에다 넣어서 아예 모양을 수건 여기 없죠. 자, 수건이 이렇게 길쭉하게 있으면 접어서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세 번을 접는 거예요. 그럼 이만한 되겠죠.
네.
이만하게 돼 있는데 그거를 데펴서 그 비닐에 딱 넣어서 데펴가지고 그대로 꺼내서 그 수건만 꺼내세요. 꺼내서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면 한쪽을 할 거면 한쪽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미 팩이 데펴져 있잖아요. 데펴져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올려놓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통하죠.
통하죠. 통하면서 이 온열, 여기도 온열 있고 수건에도 렌즈 그 온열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따뜻하면서 미세전류를 같이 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편안하게 와요. 그러면 하나도 안 아파요. 또 양쪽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는 이걸 한다 하고 하나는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닥터시 플러스를 패드를 여기다 대주셔도 돼요. 작은 거 두 개를. 그러면 두두두두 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폐 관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이제 식죠. 식으면서 차가워지면은 빼시고 그리고 나서 이걸로 밀어주셔도 돼요. 그러면 그 아픈 게 많이 사라질 거예요. 예민하신 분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심지어 여기가 정말 뻐개질 것처럼 아파서 밀지 못하셨기 때문에 그냥 대고만 있으라 했는데 다 사라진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 병원에서 폐에 염증이 많다고 그랬어요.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 아파서 갔더니 염증이 많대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가슴에다 이렇게 대고 하라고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 후에 병원을 갔더니 오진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대요. 근데 그게 진짜 오진인지, 왜냐면 폐에 염증이 5개인가 몇 개인가 이렇게 발견됐다고 분명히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일주일 후에 갔더니 없어졌어요. 없어졌으니까 우리가 잘못했나? 그러면서 의사 선생님들은 하신 말씀이 오진이었어요. 원래 폐가 깨끗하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이사님 생각에는 어때요? 그게 폐의 문제라기보다는 화의 문제가 아니었을까?
아, 아니요. 화는 아니고 그분이 폐하고 관계돼 있긴 했었어요.
폐야?
왜냐하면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부딪힌 것처럼 금이 간 것처럼 뼈가 너무 아팠대요.
어. 아.
그래서 이제 사실 가슴 밑에 뼈가 문제 있나 하고 병원을 갔더니 폐를 검사해보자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숨을 쉴 때마다 아픈 거예요. 여기가 하면 이제 우리 숨을 쉬어도 폐가 움직이니까 아프죠.
음.
근데 너무 아파서 갔더니 여기가 아픈데 병원에서 폐를 검사해보자.
음. 음. 음.
검사해봤더니 폐에 염증이 종기가 몇 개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이분이 우리 회사에 올렸다가 이제 심각해진 거죠.
음.
그래서 못 오고 있다가 이제 제가 전화로 해서 너무 아프고 또 기침까지 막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해라.
음.
그래서 저녁에 이렇게 하고 잠을 자기가 힘들 정도로. 근데 이렇게 했더니 아침에 너무 편해졌다는 거예요.
음. 음.
그 아픈 것도 많이 사라졌고 정말 편했다. 그러니까 이게 되지 못할 정도로 아팠어요. 기계 자체도.
음.
근데 수건을 깔고 이렇게 했더니 좋아지시면서 열흘 후쯤, 그러니까 일주일 지나서 이야기를 했더니 병원에서 오진이래요 이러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게 진짜 오진이었을까? 아, 그건 모르겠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랬다 하니까. 근데 없어졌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깨끗하게 단 한 점도 없대요. 종기가.
확실히 미세전류가 통증하고 염증을 해결해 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덕을 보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염증을, 미세 전류는 염증을 잡아주는 데 아주 탁월해요.
예. 음.
잡아주기 때문에 통증은 자동으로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다 뭐냐면 통증 때문에 문제거든요. 근데 그 통증을 없애려면, 통증을 잡으려면 염증을 잡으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 염증 수치에 대해서 병원에 가면 염증 수치가 나는 얼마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만큼 몸이 다 아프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살짝만 만져도 아픈 사람 있죠.
네.
이렇게만 해도 아픈 사람 있어요. 제가 엊그저께도 이렇게 등을 살짝 누를 때, 누르지 마세요.
맞아요.
<laughs> 누르지 마세요. 이분은 뚱뚱하고 정말 살집도 있지만은 자체가 아픈 건데 딱 봐도 몸이 부어 있으세요.
음.
근데 아픈 거예요.
음. 염증이죠. 음.
예, 누르지 마세요. 누르지 마세요. 이러는 거예요.
음.
근데 로이킹을 쓱 밀고 했더니 벌써 쓱 꺼진 거예요.
음. 음.
꺼지고 편해진 거예요.
음.
그래 이렇게 만졌더니 안 아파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로이킹으로 이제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가 케어할 때는 되게 쉬워요. 근데 남을 해줄 때는 좋은데 나를 할 때 꼭 필요한 게 또 로이킹이기 때문에 오늘 로이킹 자기 셀프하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음.
그래서 가슴을 이렇게 하고 목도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따뜻한 온열과 함께 이렇게 있다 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해주셔도 여기가 많이 뭉쳐 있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 여기가 부드럽게 편안해지면서 여기가 작아지죠. 목이 작아지면 얼굴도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혼자서 한번 이 로이킹으로 전신 관리를 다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느낌이 우리가 그 여러분 서스날이라던가 로라라던가 와이롤로 하는 느낌하고 또 달라요. 저희는 그거는 부드럽게 전체적으로 근막을 풀어준다 하면은 요거는 좀 더 세심하게 안에 있는 뭉쳐있는 염증, 무슨 덩어리, 피지 또는 그 셀룰라이트 이런 것들을 긁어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세심하게 긁어주기 때문에 훨씬 시원한 감이 다르죠. 그래서 저는 요걸로 다 디테일하게 긁지를 못하기 때문에 한 번씩 어쩌다 한 번씩 날 잡아서 요걸 한번 쓱 밀어주거든요. 그러면 라인이 바뀌어요. 고를 때 확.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자, 어깨 팔뚝까지 같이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 하실 때 이 팔뚝 있죠. 이 팔뚝은 늘어져 있고 처져 있고 하다 보니까 자, 탄력이 없고 또는 뭉쳐 있거나 또는 염증이 있거나 하면은 아프기도 하지만은 반면에 내 손으로 많이 튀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할 때 힘이 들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저는 힘 안 들게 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목을 잡고 하세요?
아니요. 여기를 자꾸 하면 더 힘들어요.
<laughs> 응. 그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허벅지가 옛날에 컴플렉스였어요. 허벅지가 너무 두꺼웠기 때문에 제가 허벅지를 하면 이성이 너무 튀어가지고 아파요. 특히 배 할 때.
음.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 뭘 준비하면 되냐면 장갑.
아. <laughs>
장갑. 근데 고무장갑도 괜찮고요. 일회용 장갑도 괜찮고요. 또는 면장갑도 괜찮은데 면장갑을 했더니 이게 이렇게 부드러워가지고 굴러가요.
면장갑도 괜찮. 음.
그래서 빨간 장갑 있죠.
오.
고무장갑은 좀 이렇게 땀이 차니까 불편하고 빨간 장갑 앞에 뭔가 고무같이 있는 거 패킹 있는 거 안에는 면으로 돼 있는 거 그걸 딱 해서 하시면은 내 손에는 전류가 전혀 안 와요.
음. 네네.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음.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플러스, 이 노란 게 마이너스.
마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만 다면 되기 때문에 이 손에는 굳이 안 와도 돼요.
그렇죠.
로이킹은. 그게 장점이에요. 내 손에 느낌 없이 내가 원하는 부위만 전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온열도 같이 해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슴. 그래서 자, 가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밀고 옆으로 밀고 또 자, 이렇게 해서 가슴을 여기를 먼저 밀고 여기를 풀어주고 자, 가슴을 찌르고 싶다 밑으로 가슴을 줄이고 싶으면 밑으로, 가슴을 키우고 싶으면, 자, 화면을 제가 독차지하겠습니다. 키우고 싶으면 뒤에서, 가능한 뒤에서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슴 유선이, 자, 여기에도 이렇게 있고 또 여기 겨드랑이 이 봉제선 있죠. 이 봉제선보다 뒤쪽이에요. 뒤쪽에 보면 여기서 이렇게 딱 해서 잡아당기면 뭔가 딱 이렇게 신이 잡히는 게 있어요. 딱 이렇게 근육이 딱 이렇게 딱 움직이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있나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너무 힘을 주면 안 되고 살짝 요거 딱 근육이 움직이는 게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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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다 보면 근육이 움직이는 게 있어요.
네, 있네요.
너무 딱 세우면 딱 살짝 가볍게 해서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딱 움직이는 게 있어요. 그거를 건드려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뒤에서부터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막 움직여요. 여기도 움직이고 여기도 움직여요. 막 이렇게 해서 그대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예, 키워줄 때, 그리고 가슴을 모아줄 때, 또는 처진 거를 올려주게 할 때.
이렇게 하면 키워줄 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은 가슴 큰 사람이나 작은 사람 무조건 여기 다 똑같아요. 그리고 줄일 때는 밑으로, 키울 때는 앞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위로.
가슴을 몰아주듯이.
음.
그리고 여기서도 그러면서 가슴이 여기가 처지거나 여기 탄력이 없으면 옆구리도 살이 막 뭉치기 시작해요.
음. 그렇죠.
뭉쳐 있어요.
음.
이런 걸 싹 긁어서 앞으로 지방 이동을 시켜주면 여기도 슬림해지고, 그래서 저는 기능성 속옷 안 입었거든요.
음.
자, 여기가 자국이 없죠.
<laughs> 예수님 하십니다. 네.
저는 맨 안쪽 거를 했어요.
음.
바깥쪽 거가 아니라 끈 그 클립을.
네.
근데 여기가 전혀 티가 안 나죠.
네.
보여줄 수가 없어서 좀 아쉽지만 <laughs> 아니 이제 속옷을 보여줄 수 없어서 아쉽지만 딱 여기에 지금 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보여요. <laughs> 음. 네.
근데 없죠.
음.
그런 것들이 이렇게 하면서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 살짝 보이네요, 자국이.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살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요렇게 해줬죠. 다 몰아주고 이 부위도 같이 이렇게 가슴 밑으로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같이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가슴 골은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여기 라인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한쪽만 해보세요. 한쪽만 하면 가슴이 만져보시는 거예요. 혼자서. 만져보시면 하고 나서 보면 탄력이 다르고요. 그리고 전신 거울을 봐보세요. 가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거는 누구든지 사진을 안 찍어 보내주고 그러기 때문에 <laughs> 아마 여러분들이 직접 실험을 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감동을 받으시면 됩니다. 가슴이 확 달라져 있어요. 그러면 속옷 사이즈도 바꿀 수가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 이제 뭐 커지겠어? 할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사이즈 커졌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해보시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가슴, 자, 팔도, 옆구리 하겠죠. 그 다음에 허리도 해야 되겠죠. 허리. 자, 허리도 해야 되는데, 자, 허리는 여기서 이렇게 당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허리 여기가 살이 튀어나오는 것도 이렇게 해서 잡아서 아랫배 쪽으로, 제 바지 선이 걸려서 안 내려가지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손가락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눌렀어요. 자, 요렇게 한 손으로만 하면 이 팔 아파요. 그리고 이게 힘이 땡겨요. 그리고 여기는 지방이 있고 여기 딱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겨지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손으로, 자, 두 손으로 이렇게 눌러요. 누르면 깊이 들어가겠죠. 눌러서 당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셀프로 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근데 항상 제가 그러죠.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고 통통한 쪽부터 먼저 하신 다음에 밀고 한 5분에서 10분 밀고 다시 또 잡아보세요. 그러면 어머, 슬림해져 있어요. 나 꼭 쇼핑몰 하는 사람 같네.
<laughs> 맞습니다.
쇼호스트 같아요 지금. 자, <laughs> 이렇게 하고 해보면 이쪽이 작아지죠. 그리고 나서 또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이 굉장히 작았는데 이쪽 했더니 또 작아졌어요. 그 여러분 재밌을까요? 재미없을까요?
재밌죠. <laughs>
시간이요. 2시간 금방 가버려요. 이렇게 해버리면.
음.
근데 어디 가서 그런 마사지를 받으려 하면 여러분 30만 원 가지고도 못 받아요. 그렇게 한 번에 샥 변하는 거는. 근데 몸매가 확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연예인들 관리하는 데는 뭐 30만 원, 50만 원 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셀프로도 얼마든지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앞에는 자, 가슴 했고 옆구리 했어요. 배는 왔다 갔다 해주시고 이제 서해부도 마찬가지입니다.